긴급! 어제 미 증시 AI 관련주가 폭락했습니다. 또 AI 버블이 터졌다는 불안감 속에 국내 증시, 특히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등 대형주가 크게 흔들렸는데요. 지금이 공포의 시작일까요? 아니면 역대급 줍줍 기회일까요? 폭락의 직접적인 이유는 오라클 데이터센터 지연설과 브로드컴 실적 전망 실망감이었습니다. AI 투자 속도가 늦춰질 수 있다는 공포가 시장을 덮친 거죠. 여기에 매파적 연준 발언까지 더해져 외국인이 대규모 매도에 나섰습니다. 하지만 회사 측에서는 악재들을 즉각 반박했습니다. 더 중요한 점은 AI 버블론은 이미 지난 일 년 내내 따라다닌 꼬리표라는 사실. 전문가들은 AI 성장이 끝났다고 볼 근거는 약하며 일시적인 매물 소화 과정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특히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포 양산 가속화 같은 긍정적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. 결론. 지금은 지수보다 종목 집중입니다. 단기 변동성 구간에서 낙폭을 키운 반도체 대형주 중 옥석을 가리고 수급이 견고했던 제약, 화학, 엔터 등 종목 장세에 대비해야 합니다. 공포에 팔지 말고 냉철한 시각으로 기회를 잡으세요. 지금은 공포가 아닌 기회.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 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